여기에요, 여기가 자리고 지금 깨진 수조만이 남아 있습니다. 물멍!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물장난입니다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노량진 수산시장 구시장인데요. 이 오른쪽이 경매터였고 여기는 이제 중도매상 라인이 쫙 있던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의 수협 측 용역들과 여기 상인분들의 그런 충돌도 많았고 철거 이슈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. 그 뒤에 현재 모습은 어떨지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. 지금 제가 온 시간이 새벽이 아니라 딱 오후 7시 정도, 그러니까 평일 오후 7시라서 회식을 하거나 아니면은 저녁을 먹으러 오는 손님들이 한참 많아야 되는 그런 시간인데, 지금 저 말고는 손님 한 명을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지금 손님도 없고 점포들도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. 마치 제가 뭐 꼭두 새벽에 온 것 같네요. 사람들 열기도 전에. 제가 이렇게 구시장에 오면은 항상 들렀던 이제 중도매상 상인분의 자리가 있는데, 야, 역시 여기에요. 여기가 자리고 지금 깨진 수조만이 남아 있습니다. 몇 달 전에 왔을 때도 여기 영업을 하고 계셨거든요. 근데 그 사이에 또 겨울 지나 봄이 되니까 어디론가 이사를 가신 건지 아니면 아예 철거를 하신 건지, 여기에 이제 킹크랩들 모아놓고 앞에는 쭉 선어들 깔아두고, 이제 이분이 꼭 새벽에 오지 않아도 이제 낮이나 저녁에도 선어를 구매할 수 있어서 제가 자주 찾곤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없어졌습니다. 연락처라도 제가 제대로 받아둘 걸 그랬네요. 그러면 이쪽 경매장이랑 중도매상 라인 또 선어 라인 말고 사람이 가장 많았었던, 가장 많이 왕래했던 그 소매점포 라인은 어떤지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거기는 그래도 많지 않을까요? 와, 언제 이렇게 빠졌지? 이쪽 신시장 가까운데 이쪽 부분은 지금 점포들이 확연히 많이 빠졌습니다. 진짜 제 겨울에 왔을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빠지진 않았거든요. 이렇게까지 없진 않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 보고 계신 이 라인이 좌우측으로 상점들이 꽉 차 있었어요. 소매점포들이 줄을 지어 있었고 여기 가운데로는 이제 메인 통로라서 손님들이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점포도 손님도 없게 되었습니다. 지금 제가 이 구시장이 어떤지 이렇게 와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구시장이나 신시장의 이해관계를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혀 아니고요. 그냥 정말 소비자 중에 한 명으로서 현재 어떻게 되어 있는지, 구시장에 와도 물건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인 건지 한번 궁금해서 와본 거고요. 다만 이제 시장이 신시장으로 이전이 되고 깔끔해진 건 좋지만 어쨌든 자주 다녔던 어떤 한 공간이 없어지니까 그 부분은 조금 마음 깊은 곳에서 약간의 아쉬움은 남긴 하네요. 약간 고향에 다시 돌아왔는데 신도시로 다들 이사를 한 느낌? 자, 그러면은 오늘 저 어차피 그 북성포구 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키 큰 형하고 오늘도 회를 먹으러 왔거든요. <laughs> 오늘 같이 회를 먹으러 온 키 큰 형하고는 구시장에서는 회를 구하기가 조금 지금은 어려울 것 같고요. 몇몇 점포들이 남아있기는 한데 활어 점포들이 크게 많진 않아요. 한 3군데, 맥시멈 많아봐야 5군데 정도 남아있을까요? 그래서 오늘 같이 회를 먹으러 온 키 큰 형하고는 신시장으로 넘어가서 다시 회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뒤에 구시장에 있다가 여기 신시장 쪽으로 나오니까 밝아진 느낌이다. 그지?
아, 근데 진짜 너무 어둡다.
<laughs> 그치. 불들이 많이 꺼져 있어가지고. 야, 이런 것도 써있네. 그러니까 구시장에서 해 떠오지 말라는 거지. 그래도 신시장은 그 뭐 모든 점포가 장사가 잘 되는 건 아니겠지만 사람이 많긴 많다, 그치?
사람 진짜 많아.
이 선어는 얼마씩이에요?
이거는 한 마리 3만 원씩.
마리당 3만 원이요?
요 큰 거는 키로에 4만 5천 원.
키로 45,000원이고요.
이거는 3만 원 한 마리.
아, 이거 많이 비었구나. 이거 안 되겠다. <laughs>
요거 가져가요, 요거. 요거 살 엄청 좋아.
아, 그거는 너무 비싸서. 수고하세요. 물장난이 제값 주고 회 먹는 얼마 안 되는 날. <laughs> 아, 근데 이것도 제값이 아닌 것 같아.
이게 맛있다와 그런 거 한 거야?
어, 껍질이 붙어 있잖아.
딱 봐도 틀리잖아.
진짜 많다, 근데.
먹을 수 있을 거야. 열심히 먹어야지.
쓸멍.